샬롬, 반갑습니다. 오늘 참 잘 오셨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길 위에서 길을 잃어버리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그래서 김명희 선생님의 누가 길을 묻거들랑이라는 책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첫째, 인생길을 가다 잘못된 길인 줄 알았을 땐 얼른 바꿔 타야 합니다. 그런데 끝까지 가보자라는 미련을 떨 때도 있습니다. 그러면 돌아오는 길만 멀어집니다. 둘째, 유혹은 언제나 반짝거리며 옵니다. 유혹은 화려함으로, 달콤함으로, 순수한 척, 때론 천연덕스러움으로 오기도 합니다. 이건 또한 눈가림을 위한 반짝거림입니다. 셋째, 자연요리사 고 임지호 선생님이 10년 된 어육장을 자랑합니다. 어육장은 살짝 데친 생선과 홍합, 전복, 쇠고기 따위를 메주와 함께 버무려서 담근 간장입니다. 전혀 익숙하지 않은 아주 낯선 바다의 것과 땅의 것들이 만났으니 처음엔 얼마나 싸웠을까. 그러나 세월이 흐르면서 서로에게 낯선 냄새가 배어들고 익숙해지면서 발효가 되면서 기막힌 조화를 이룹니다. 사람도 그렇습니다. 나한테 없는 것, 너한테 없는 것 섞어서 어육장처럼 깊고 진한 관계를 만듭니다. 넷째, 멜론에는 그물 무늬가 촘촘합니다. 처음엔 호박처럼 무늬가 없습니다. 그러나 상처가 조금씩 생기기 시작하고 골이 생길수록 상처가 깊어지면 피가 납니다. 그 상처를 아물게 해주는 그물이 생기면서 익어가는데 그물이 촘촘할수록 달다고 합니다. 사람 역시 상처가 잘 아물수록 제대로 익어가는 사람이 됩니다. 요한복음 14장 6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아멘. 마태복음 16장 16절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아멘.